이거로 찍으니까 좀 어색하다. 평소에 찍던 게 아니라서.
너무 멋있지 않아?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아, 유명하신 분이구나.
오늘 아티스트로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오늘 공연 어디서 하시지? 버스에서 하시나?
저요? 아니요. 송도 달빛축제 여기서 합니다. 펜타포트 못 갔어요.
거진데?
버스킹 근데 야, 이거 근데 나도 비 많이 오면은 이거 5천으로 취소될 수 있어?
아니, 취소는 안 되고. 근데 중간에 그냥 안 올 것 같은데? 오늘?
그때는 안 올 것 같긴 했는데.
여긴 나오면 길을 헷갈릴 이유가 없어.
그냥 꽁꽁이만 쫓아가면은
그냥 무지성 쫓아가면 도착함.
맞아.
왠지 모르게 카메라를 보면 손을 흔들고 싶어지는.
아저씨 티셔츠 마시고 등산도.
아, 이거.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레전드네.
와우.
<laughs>
좀 멋있는데?
아, 이 사람들 날씨 개더울 때 왔어야 이거 고생시키는 건데.
나이스.
전혀 8월의 열기가 아니야 지금.
우리 고생시킬 생각만 해.
아, 저쪽으로 가면 되겠다. 그런가요?
가볼까요?
줄을 저기 가서 해야 돼.
여기가.
아니, 또 더
근데 여기도 들어오는 게 있어서 어디로 가야 돼?
재단장 준비 완료.
그대로.
스타벅스 생맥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시원하신가요?
개 맛있어. 먹어볼래? 더 마실 거야? 레몬 하이볼 원샷 2개요. 감사합니다. 건배.
아, 상큼하다. 여기였지.
파란색. 이 노래는
오, 해야지.
뭐지?
남자가 하기 좀 많이 힘들다.
나랑도 사이다, 나랑도 사이다, 나랑도 사이다, 나랑도 사이다, 나랑도 사이다, 나랑도 사이다. 감사합니다.
오, 장난 아니야.
형 좀 귀여워졌다 근데?
나 원래
원래 귀여워?
너가 제일
<laughs>
난 흰색이라 티가 많이 안 나.
아 근데 피곤하긴 하네. 자,
하늘이 형 어딘지 모르긴 해.
그냥 긴말곡으로 오라고 해.
아,
와.
너 보러 갈 거야? K-pop 데몬 헌터스 또 어제 보고 왔는데.
안녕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빡빡이 아저씨야.
<laughs>
진짜 김계란 같아.
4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가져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 가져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뭐 찍어도 나올 컨텐츠가 없습니다 지금은.
와, 하남자라.
우리의 청춘 한술 같은.
아, 갑자기 너무 많이 와.
넌 하여자가 맞아. 어떻게 자우림을 안 보고 집에 갈 수가 있어? 인정? 25, 21 안 들을 거야? 21, 25.
드라마나 봐.
저기 봐봐, 해가 뜨고 있잖아. 이걸 집에 가? 비도 안 오고.
영원히 계세요, 그러면.
관짝했고요.
만약 그대가 온다면 항상 듣던 숨웃음을 죽을 때까지 첫 겨울 162였으며.
하지만 미안해, 넓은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 생각했었어. 미안해 너의 손을 잡고 걸을 때에도 떠올랐었어 그 사랑을. 미안해 너의 손을 잡고 걸을 때에도 떠올렸었어 그 사랑을. 날씨 와 멋있는데? 와, 빠른 느낌이 들었습니다. 와.
하지 마요.
이번에 가야겠네. 우리 안 갔어야 같이
라스트.
그래서 우리 이제 집에 가?
갈까 이제?
숙소로 가서 뭐 시켜 먹죠?
근데 병원이 배고프대. 나는 좀 씻고 싶기도 하고. 지금 다 씻고 싶겠지만.
이 늙은이들 어떡하면 좋아?
그럼 더 이따 갈까? 나 더 이따 갈 수 있어.
혼자 보낼까? <laughs> 어차피 체크인 혼자 하면 되거든?
아, 혼자 보내.
택시 잡는 중?
저기서 잡아봤자 어차피
그렇긴 해. 택시 정류장이 있을 수도 있어.
노인네들.
지하철 한 번 아니면 두 번에 가겠네.
어디 뭐 앉아서 대기할까요?
앉아서 대기하자.
그날의 노래가 바람에 실려오네. 영원할 줄 알았던 20살의 너와 나 너의.